프라울러 좋아하나?
나 그냥 프라울러랑 알고고.
프라울러 근데 솔직히 사방선 들면 좋긴 해. 데미지도 중량탄창이라 세가지고
맞아. 게다가 반동도 위로밖에 안 가.
위아래밖에 없어가지고 배그 반동 잡듯이 하면 좀 괜찮아. 경탄 R301 같은 거는 괜찮긴 한데 너무 데미지가 약하고 여러 발을 계속 트래킹하면서 맞춰야 돼서 맞추기도 어려워.
약해.
한 발 한 발 강한 게 좀 좋아.
솔저 같은 느낌이지.
어, 안 세가지고. 스핏파이어도 괜찮더라고. 너네 일단 떨군다 사방선.
여기 강화 파츠야. 사격 방식 선택기다.
오케이.
오, 통신안정기.
내가 쓰면 되겠네. 더 빨리 간다.
여기 확장형 중량 탄창이야.
이거 깨라 오늘야.
레벨 1.
달릴 준비해. 1분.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야.
어야, 이거 깨라.
여기 확장형 중량 탄창이야.
헐, 깜짝이야.
레벨 3.
왜, 왜, 왜? 왜?
호님이 여셨는데 적인 줄
What?
저쪽으로 가자.
알았어.
아,
What? 어,
사방선은 먹었냐? 통신안정기 저거 누구 먹어라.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2야.
승희 씨가 먹는다고 했는데.
보디실드 누가 먹어?
아, 그래? 어, 먹어야겠다.
그거 쓸만하겠는데?
어, 드루진이 있는 거 먹어야겠다. <coughs> 사이트 필요.
경량 탄약이 필요해.
나
아니, 아니, 사이트, 사이트.
돌격 소총 조준경이 필요해.
조준경 씨 찾아, 조준경 씨. 너네 어디 있냐? 이 차 안에 있냐?
10초 있으면 링이
그러네.
아,
축소돼. 가자, 가자, 가자.
링은 진원지 쪽이네. 아, 사이트만 있으면 바로 싸우는데. 아까 그 보라색 중량탄창이랑 먹었냐?
링이 축소됩니다.
아 먹었어.
사방선도?
링이 움직인다.
응.
빨리 가야 해.
싸우러 갑시다 그럼.
예.
여기 총신 안정기야. 레벨 2.
놀아보자.
오, R301이잖아. 이게
강화 파츠가 필요해. Double tap trigger.
너 그거니? 스카우트?
스카우트. 스카우트의 피스키퍼야.
어허. 오, 너무 그건데? 아, 근데 스카우트 중근거리도 괜찮아.
Jump pad 던질게.
Double tap trigger면은 지금 1tier야.
그거라며? 라이플, 아니, 라이플 개머리판도 달린다던데.
어, 뭐 스나 아니라 라이플로 떨어졌어.
여기 강화 파츠야.
여기 double tap trigger.
오, 나이스.
Double tap trigger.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프라울러 또 있네.
고마워.
진원지는 근데 싸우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열리는구나.
안 먹었네 근데 아무도?
그러게.
이거라도 껴야겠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배터리 없는 사람?
킬 리더가 바뀌었어.
뭐야.
너 없어?
우리 기습하지 못하게 할게.
있어, 있어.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싸운다.
레벨 2야.
주변에서. W 쪽에서 총 맞았어.
죽여버리러 가자. W로 가자. W. 피닉스 키트.
여기 불사조 키트야.
불사조 키트.
안 먹냐? 가자 가자 가자. Fragment인가?
여기 중량 보라색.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이거 수윤이, 아니 너는 이미 끼고 있어.
레벨 3이야.
아마 두 개나
여기 중량
저 사캠프 쪽.
끼는 게 아깝.
확장 탄창이야.
와.
레벨 3이야.
아, 사쪽 fragment 쪽인가 보다.
저 빨리 간다.
간당, 간당.
싸운다 싸운다. 아이고. 오, 저기다 저기.
적을 발견했어.
사람 보인다.
어디 있어?
점프 패드 던져.
있는 거야?
간다, 붙는다.
사격한다. 장전.
하나 다운. 하나 여기.
저기에 적이 있어. 아크스타 던진다. 아크스타 던진다.
근데 들어갔어.
여기 내가 다운시킨 애 어디 갔지?
친구들 여기로 가자.
장전.
확정kill.
한 명 해쳐.
사망키.
죽진 않았네.
옥상에 있어요.
옥상?
한 대 맞았어.
아, 그러네.
수류탄 한 발 먹어라.
돌아왔다.
드론 탐지됨.
느낌 이상해.
옥상에 있는 거 애는 옥상.
그치.
여기 들어오면 쉴드 찬다. 여기 드론 설치해놨어.
여기 스핏파이어야.
있냐?
아니, 그냥 옥상에 있어.
아. 오. 바로 죽었다.
휴.
아니, 얘 아닌 것 같은데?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레이스였던 것 같은데?
잘들
방갈
얘야, 얘야.
가시라고.
맞냐? 아, 얘야?
어.
어? 레이스
오케이.
레이스인데?
있었는데?
옥상에 레이스였는데?
레이스였잖아. 얘 방갈인데?
치료 중이야. 오이, 여기로 가자.
다른 애들 죽었나?
발소리.
있네, 있네, 있네. 너무 아파. 뭐가 자꾸 죽는 거야?
공격받고 있어.
어디 있어?
1층.
나이스.
오네야, 오네야, 조심해. 한 마리 남았어. 소리나 빼면서 원호 튀어 방법 없어.
장전 중.
채울 게 없네?
소리나 혼자 싸우고 있어?
알았어?
원호야, 그거 채울 거면 나 일단 살려줘. 아, 그래, 실드 배터리 먹어라.
실드 충전 중이야.
여기 방금 위쪽으로 올라갔어.
야, 당했어.
아, 여기 얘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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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여기 나쁜 놈들이 있어.
한 대만 맞춰봐.
그구나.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어디 있어, 수유씨?
군대 전체 해치웠대. 다 죽었어.
펜스를 놓고 내가 오든지 내가 가든지 여긴
살려줘.
아, 여기 있다. 아, 왜 내가 이게 뭐고?
그냥 못 지나가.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채울.
전기로 살렸다고.
작전 시간은 끝났어. 치료 중이야.
쉴드 좀 채울게.
아, 실드 배터리 쓰지 말고 죽인 애 거 뭐 입어야겠다. 오, 두 군데 잡았네 그럼?
어.
그래?
휴.
뭐야?
아, 부상을 치료하는 중이야. 링까지 조금 더 가면 돼. 시간도 아직 1분이나 남았어.
뭐가 자꾸 지나다니는 소리가 나?
뭐, 드론이네.
드론, 드론.
어, 총소리.
드론이 왔어. 너의 드론이니?
우린 드론 없어.
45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뭐야? 드론 부신 거야?
아, 총알 없는데.
다 경량이네요.
배터리 필요한 사람?
그냥 괜찮아.
나 5개라.
저기도
배터리 많아.
여기
여기
보라색 뭔가
데스박스다.
키트 있고, 총실한 여기 노란색 있어.
어디? 아, 아래구나.
그건 됐어.
아, 여기도 시체가 있구나.
발소리! 아유, 죄송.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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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잘못했다. 바이오바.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가야 해. 링이 움직일 거야.
아크스타나 먹어야겠다.
여기 구급 키트야.
가야 돼.
아, 힘들어.
문제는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갑시다. 그냥 옆에 있는 건물 가야지 뭐.
하하! 탈출 버튼 누른다! 아하하하!
동쪽 fragment로 들어가긴 해야겠구나. 총소리 들린다.
스나이퍼 확장 탄창을 찾았어. 레벨 2.
저기다, 저쪽이야. 벌레 같은 것.
보인다. 멀다 근데 너무.
아주 멀어.
다리 건너가 놓자 이거. 어차피 가야 되거든.
그래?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뭘 버려야 되는데. 아유, 가방이 너무 좁아.
샷건 볼트가 필요해.
옆에 애들이랑 좀 가깝다.
어, 샷건 볼트 먹었다. 싸운다. 건물 하나 먹어놓고 싶긴 한데. 여기 점프 패드 누구 거야?
이쪽에 점프 패드가 있어.
내 거 아닌데?
여기 저
어, 그러네.
여기 시체 많다. 여기 사건 볼트.
여기 샷건 볼트다.
여기 사람 있어. 지금 우리 발견됐어.
레벨 2야.
이 건물 가자.
배요.
냉.
야,
저쪽으로 가자.
이 건물로 와.
공격받고 있어.
안중.
저기 젠장, 다른 팀이 있어.
펜스 설치 완료. 펜스를 설치했어.
쉴드 충전할게.
펜스 설치 중이야. 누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
1층만 해놨어 이거.
음.
주변 이제 보이면 쏘자. 옆집에 있었고 짐송성. 2층이 끝인가? 이 집은?
야, 적중했어.
어느 방향 쏘는 거야?
아주 멀리 쏜 거야?
어휴, 저건 안 쏠란다. 씨, 총알이 없.
됐어. 장전 중.
와, 9군데가 살았다고? 원이 이렇게 작은데?
경고. 링이 한번 먹였어.
여기 중량 탄약이야. 이미 링 아니야. 달리는 게 한창 재미있었는데.
이건 스쿼드로는 쏠만하다. 장자가 돼버렸고.
맛이 어떠냐? 어때? 장전 중.
옆집 애들은 조용하냐? 이차 망치 따버려.
헤헤.
아, 가야 된다.
가자.
야, 14명인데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버티냐 우리 그럼.
가. 가야지, 지금 가. 건물 하나 먹어.
건물을 하나 먹어야 되나? 아니, 바깥에 붙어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건물 안에 들어가던가.
저쪽으로 가자.
여기 우리 왼쪽에 건물에 애들만 없으면 이쪽 핑 찍은 데 가도 되긴 하거든? 저지대라. 옆집 애들이 갑자기 안 보여. 조용해.
딴 데로 갔을 수도 있어. 어이, 여기 있구나.
이 구역은 내가 감시할게.
아, 저 뒤에 있어?
어.
애들이랑 싸우겠는데 그럼?
어.
건물이 애매하게 안 걸쳐가지고.
그래. 가.
앞으로 가놓자 일단.
쟤들끼리 싸우는
사출 시트 가동.
여기 테르밋 수류탄. 아, 그냥 집에 들어갈 거야. 이 다리 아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측에 보급 있다.
야, 그냥 왔으니까 집에 들어가자. 이럴 거면 그냥.
그래, 그래.
이거 너무 많이 살아있어 사람이 이거.
여기로 가보자.
저 보급 아깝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먹고 와도 돼.
펜스 설치 중이다. 회로가 완성됐어.
2층 맞고.
빨리 빨리 빨리.
8군데.
거. 가까운
어디? 아, 보인다. 어. 이쪽 집 들어갔어.
적을 발견했어.
이쪽 집 싸우고 있고.
적을 발견했어.
그냥 8군데라 다 싸우고 있어.
경고.
이 집에도 있다.
링이 작아지고 있어. 교전 중이야. 장전 중.
그냥 우리 옆 그냥 집에 다 있어. 옆집에.
킬 리더 제거.
어? 시프라인 사는 소리.
<laughs> 문이 저거밖에 없네. 쏠 수 있는 문이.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안에 걸쳤다. 이거 발소리 우리 아래. 재미있겠군.
아직 사람 많아. 아직 지금 싸우면 좀 애매해.
있는 대로 갈까?
적을 발견했어.
여섯 군데인데 13명이다.
이거 한 명인 사람이 꽤 많다.
고춧가루.
다섯 군데가 10명이라는 소리거든, 이러면?
쓰는 거야.
그래도 우리
엥.
원거리는 너무
쉴드 충전 중.
경탄이 이제 얼마 없어.
정산 없다고?
어.
벌써?
안 쓰는 거냐, 너?
아, 저 더블 탭, 아, 저거 쓸 때
수류탄 간다.
너 뭔데, 또?
파라올러에 알고고 들고 있었어.
오케이, 좀 많다, 총알.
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여기서 물품을 찾아보지. 수류탄 간다.
저쪽에 적이야.
수류탄 간다.
집으로 갔어, 한 팀.
파편 수류탄 간다.
그래?
이 바위 뒤에도 있어.
장전 중.
터진다.
링이 축소됩니다. 링아, 여기 확장형 경량 탄창이야. 레벨 2.
테르밋 수류탄 투척.
여기 집 싸운다.
테르밋이나 먹어라. 공습이다.
우리 집!
우리 집에.
실드 충전 중이야.
예예, 레이스 왔어. 살짝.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집 밑에.
아크스타 던진다.
장전 중.
아, 나 이거 산이 없는데?
뭐가 없어?
끝났다. 아니야.
여기 하나 있고, 이 집에 하나 있어.
놀아보자.
쉴드 충전 중.
약사는 중. 빨리 가라 빨리.
여기 한 팀.
가까이 있어. 사격한다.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아이고, 언니 잠깐
적
실드
아, 이제 총알이
보였어.
충전할게.
별로 없다.
쉴드 좀 채울게.
한 팀은 저 집이고 한 팀은 어디냐, 그럼?
링은 유박이야. 남은 시간 30초.
밑에 한 명.
어.
나한테 맞았어. 충전 중.
우린 약속까지 10초.
예!
총 쏘는 거야?
아유, 뭐야.
실드 충전 중이야.
솔직히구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 깊이 좀.
공격받고 있어.
두명 기절.
공 있냐, 오너야?
장전 중.
두명 기절.
가만 날 수 없고.
얘 그거야. 방금 그거.
이거, 피니셔, 피니셔.
Finisher.
하나 더 있어. 어, 얘구나. 헤헤.
Finisher, finisher 왔어. 버리기. 와, 존버 잘했다. 집 존버 성공했네.
어, 너무 잘했다. 마지막에 잘 나왔고.
맞아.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우리 집으로 애들이 접근을 안 했어. 못했어. 안 들어왔어. 지른 사람이.
맞아, 맞아.
10군데 처치했어. 와. 오, 소연이 조금만 더 했으면.
어, 피니셔 아깝다.